한 수입이 어느 정도 되셨어요? 대략 그냥 기억나시는 게?
처음에 시작했을 때 일단 800 이상으로 시작했고, 그리고 최고 이제 1,000만 원까지 들어왔고.
네.
카고앤잡 카고앤잡 가고 싶은 카고앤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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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송은 카고앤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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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싶은 카고앤잡 더 신속하고 정직한 지입 신뢰는 카고앤잡.
기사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하시면서 뭐 똑같았죠? 맨날 뭐 매일 똑같은 데 가시는 곳.
그쵸, 똑같죠, 맨날.
네.
좀 빨랐죠, 근데 오늘은.
오늘 아까 전에 2시간 10분 정도 걸린다 하셨는데 한 2시간 좀 안 걸린 것 같아요.
네, 오늘 빨리 끝났어.
저희가 조금 옆에서 뭐 도와드린 것도 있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 괜찮았습니다.
네.
어려운 게 없죠?
네. 그럼 이제 지금 센터로 그냥 느긋하게 가셨다가 한 2시간 쉬시고 바로 2회전 가신다는 거죠?
예, 2시간 정도.
네.
2시간에서 3시간?
뭐 하세요, 그럼 주로? 그 남는 시간 동안?
핸드폰 게임.
아, 핸드폰 게임 하시구나. 네. 식사는 안 하시고?
아, 밥은 원래 먹어버릇을 안 해가지고 그냥 다 끝나고 집에 들어가서 먹어요.
네.
새벽에.
음,
원래 옛날부터 이제 밥을 이렇게 아침 점심은 챙겨 먹질 않아가지고 대충 그냥 뭐 빵이나 먹고
네. 그러면 새벽 집에 들어가시면 몇 시쯤 되세요?
1시 반 정도 돼요. 1시 반.
1시 반? 지금 위례 거주하시잖아요.
예.
네. 1시 반? 아, 그러면 뭐, 어쨌든 다음 오후 1시 반 정도까지 들어오시니까, 열,
잠은 충분히 자죠.
뭐 쉴 거 쉬고, 잠 주무시고, 센터 오는 데는 얼마나 걸리세요?
예.
집에서?
30분 정도 걸려요.
아, 30분 정도.
예.
네. 워낙 여기 광주센터는 뭐 안산에서 오시는 분도 있고, 평택에서 오시는 분도 있고, 뭐 거리가 뭐 1시간 정도 걸리면서 오시는 분도 많은데 뭐 30분이면 엄청 가까우시네요.
음, 그렇죠.
네.
가깝죠.
근데 어떻게 이 편의점 배송을 시작하게 되셨나요?
그 카고앤잡 주재규 본부장님 그 알고리즘이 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보다가 예, 유튜브에 떠가지고 유튜브를 자주 보니까 보다가 알고리즘 떠가지고 봤는데 어 관심이 좀 가져지는 거예요.
유튜브에서?
일도 괜찮은 것 같고 그래가지고 또 다른 이제 그래서 이제 집 기사라는 걸 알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여러 군데 좀 봤죠. 근데 이제 카고앤잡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서 이제 연락을 드린 거죠. 주재규 본부장님한테. 그래서 상담 받고 막 그러니까 이제 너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그냥 그렇게 시작했죠.
네. 처음에 저랑 상담하시고 나서 뭐 일단 선탑 먼저 하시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하셨었는데 뭐 저희 회사가 뭐 다른 회사랑 뭐 틀린 점이나 이런 게 있나요, 혹시?
예. 지입료 다른 데는 지입료를 두 번 낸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중 지입료라고. 근데 여기는 딱 한 번밖에 안 내잖아요. 25, 26만 원 정도인가? 그 정도밖에 안 빠지더라고요.
네.
근데 다른 데는 보니까 그 지입료 한 번 나가고 또 한 번 나가더라고요. 그거를 어떻게 알게 됐냐면 센터에서 이제 다른 기사님들 이제 지입사 얘기 들어보니까 그렇게 이중지입료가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몰랐어요. 저는 이중지입료에 대해서. 원래 카고앤잡처럼 그냥 한 번만 나가는 줄 알았는데 다른 데는 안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길 더 선택한 그런 것도 있죠. 딴 데는 돈이 더 나가니까. 똑같이 벌어도 돈이 더 많이 나가니까 딴 지입사는. 그래서 이걸 선택했죠. 카고앤잡으로.
기사님, 그러면 뭐 요즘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이중지입료를 내고 들어오시는 기사님들이 많아요.
예.
그러니까 저희 제 거 카고앤잡 유튜브 말고 다른 채널을 보고 이렇게 거기서 상담을 받고 그게 당연하다는 듯이 당연히 그렇게 내야 되는 내고 다 그렇게 한다는 듯이 아시는 분들이 많고 그렇게 시작을 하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예. 어, 그쪽만 너무 알아본 거 아닐까요? 이쪽 카고앤잡만 봐도 이중지입료가 안 나가는데, 이게 만약 이 영상을 보는 기사님이 있다면 그런 건 이제 주의해가지고 꼼꼼히 따져서 그렇게 선택하셨으면 될 것 같아요. 이중지입료는 어디는 이중지입료 내고도 어디는 한 번만 내면 당연히 한 번 내는 대로 가는 게 맞는 거잖아요. 이 일을 시작하려면 그렇지 않겠어요?
네. 기사님, 여기서 이제 우리 뭐 시청하시는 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예.
질문이 뭐냐? 급여.
급여
네. 저희 8월, 9월, 8월 달부터 시작하셨잖아요?
6월에.
아, 6월 달부터?
예.
한 수입이 어느 정도 되셨어요? 대략 그냥 기억나시는 게?
6, 처음에 시작했을 때 일단 800 이상으로 시작했고, 그리고 최고 이제 1000만 원까지 들어왔고, 이렇게 와우.
네. 네.
800 밑으로 내려간 적은 없어요. 급여가 항상 800 이상.
음, 음, 음.
근데 800 이상도 지금 겨울이 비수기잖아요.
네.
비수기에도 이제 800 이상은 나오고, 성수기 때는 이제 1000만 원씩 나오죠. 들어오는 게 1000만 원씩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또 그만큼 열심히 해야겠죠.
맞습니다.
네.
네. 만족은 하시죠?
엄청 만족하죠. 돈 들어오는 거 보면 뭐 웃음이 나죠. 웃음.
<laughs>
고생한 보람도 있고,
네.
하는 만큼 버는 거니까
네.
벌기 싫으면 안 하면 되는 거고.
맞습니다. 어쨌든 그 센터에서는 돈을 벌게끔 계속 추가적인 일을 주잖아요.
그렇죠.
네. 그거는 이제 추가적인 일은 본인의 선택이니까.
돈을 벌고 싶으면 근데 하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네.
한다고 해서 솔직히 뭐 힘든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네.
일이야 뭐 원래 다 힘든 거니까.
네.
근데 뭐 그냥 배송일로 따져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힘들진 않은 것 같아요, 진짜. 다른 배송이랑 비교했을 때.
그 아까 전에 한번 말씀하신 게 그 기사님이 처음에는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다 2회전만 하고 싶어 하고 다 돈을 많이 벌고 싶어 하는 줄 알았는데 막상 들어와 보니 그게 아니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 좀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예. 거의 그냥 하나만, 1회전만 하고 싶어 하시는 기사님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뭐 그래도 하나만 해도 급여는 <laughs> 쏠쏠하게 들어와서 그런 건가?
네. 어느 정도 지연 배송하고.
예, 하나만 하고 뭐 지원 배송만 해도 5, 600 이상은 또 들어오니까.
네.
그래서 하나에 만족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까 전에 좀 택배가 좀 있으시던데 택배는 한 달에 부수입으로 얼마 정도 들어오세요?
아, 택배가 한 개당 250원이잖아요.
네.
한 달에 30만 원 정도 들어오는 것 같아요.
30만 원 정도?
예. 1회전, 1회전 코스당 한 30만 원.
1회 전에? 저 좀 택배가 없는 저기 코스도 있고 많은 코스도 있는데 기사님 같은 경우는 밤에 하는 데는 택배가 없는 지역이죠.
그렇죠. 예, 밤에 하는 데는 택배가 없는 점포라 거기는 이제 다 이제 문이 안 열려 있는 점포들이니까 아무래도 택배가 없고.
네.
근데 뭐 일반 점포 같은 경우는 이제 다 택배들이 있으니까.
에이, 주변 기사님들은 한 어느 정도 버시는 것 같아요? 택배로?
그래서 말 그대로 1회전당 한 30만 원 생각하면 2회전 하면 60만 원 정도 되겠죠. 5, 60?
사장님 혹시 우리 이 영상을 보고 있을 배송기사 일을 준비하고 계시는 예비 기사님들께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 혹시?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그랬어요. 엄청 걱정이 많이 됐어요. 왜냐면은 일단 차도 사야 되고 돈을 투자를 해야 되는 거니까. 근데 솔직히 제가 이제 주재규 본부장님을 믿고 시작한 거잖아요. 믿을만 했다. 투자한 돈 대비 투자 잘했다. 그렇게 생각하고 아마 걱정은 많이 되고 뭐 의심도 솔직히 될 거고 처음에 시작하려고 하면 믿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믿고. 주재규 본부장님이 이제 또 그것까지 다 해줬잖아요. 일 시작하고 나서도 더 도와주잖아요. 그러니까 코스도 같이 돌아주고. 그게 기억나요. 제가 이제 좀 겁이 나니까 처음에.
네.
근데 본부장님이 같이 내가 본부장님한테 전화하니까 같이 가주겠다 그래서 가준 적도 있잖아요.
제가 첫날에 따라갔죠?
네.
구,
그러면서 이제 좀 관심도 좀 계속 케어를 해주니까 계속 이제 믿음이 생긴 거죠. 저도 본부장님한테. 하나부터 뭐 열까지 뭐 시키는 대로 그냥 이거 준비하라는 거 다 준비하고 그러니까 이제 안정적으로 지금 자리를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우, 좋은 얘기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일 시작하기에 앞서서 걱정이 많이 될 텐데, 처음에 만약에 시작할 거면 적응되기 전까지는 솔직히 힘들 거예요. 원래 일은 다 시작할 때 힘드니까. 근데 적응만 되면 뭐 그렇게 힘든 것도 없고 딱히 그렇게 뭐 급여 대비 솔직히 힘들진 않아요. 다른 뭐 직장 같은데 회사 생활하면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그렇게 일하는 것보다 그냥 스트레스 안 받고 그냥 운전하면서 그냥 돌아다니면서 그냥 물건 갖다 주면서 뭐 머리 쓰고 뭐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니니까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딱 보면 해보시면 알고 내가 지금까지 힘들게 일을 하고 다녔구나라는 이 일을 시작하면 전 그걸 느꼈어요. 진작에 좀 빨리 시작할 거예요. 빨리 시작했으면은 돈을 좀 많이 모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겁먹지 마시고 도전해봐라. 뛰어들어봐라. 그러면 후회는 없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셔가지고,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저도 감사합니다. 오늘 도와줘가지고.
<laughs>
오늘 진짜 편하게 일했어요.
이게 정착 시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또 막 급하게 할 필요도 없고, 오히려 조금 너무 빨리 배송해가지고 연락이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갖고 예, 너무 이렇게 우리 예비 기사님들도 이 일을 시작하게 되면은 너무 무리하지 말고 좀 천천히 적응하시면서 이렇게 하시면은 자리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절대 무리할 필요는 없어.
네.
괜히 무리했다가 몸 다치면 끝이니까.
맞아요. 몸 안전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네.
네. 오늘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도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더 신속하고 정직한 지입, 신뢰는 카고앤잡.
네.